이거 실화? 월드코인 매입 선언하자 하루새 3000% 폭등한 회사 어디? 가상자산 투자 열풍 속에서 하루 만에 주가가 5200% 폭등한 에이코인 홀딩스라는 회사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핵심 요약. 에이코인 홀딩스는 가상자산 투자사로 하루 만에 주가가 3000% 이상 폭등, 장중 최고 5600% 상승률을 기록함. 이 회사는 가상자산 투자 플랫폼 올인을 운영하며 월드코인과 연계된 사업을 추진 중. 시가총액은 하루 만에 440만 달러에서 1억 5,370만 달러로 급증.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해 하루 거래량이 1억 4,500만 주로 전월 평균의 30배에 달함. 회사는 총 2억 5천만 달러어치 주식을 팔아 월드코인 매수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함. 하지만 이 회사는 기존 사업과 가상자산 관련성이 없고 실질적인 수익 모델도 불분명해 투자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음. 주의점. 급등한 주가와 거래량은 투기적 성격이 강하며 국내 투자자들도 유사한 메타플랫폼 투자에 손실을 입은 사례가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어요. 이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가상자산과 주식시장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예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